서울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시민들의 의견을 통해서 다양한 서울 시정도 알아볼 수 있는 응답하라 서울시. 먼저 오늘의 시민 의견부터 들어보시죠. 서울 살이를 이제 막 시작했는데요. 포털 사이트에 나와 있는 지도 말고 서울시의 다양한 이용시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사이트가 있나요? 라고 문의를 해주셨습니다. 아무래도 서울이 낯선 분들에게는 이용시설에 대한 정보가 부족할 수밖에 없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서울시에서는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서울지도 사이트를 만들었는데요. 자세한 내용 알려주실 분을 소개합니다. 서울시 정보기획관 김태준 팀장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먼저 굉장히 많은 정보를 볼 수 있다고 하는, 하는데 이 어떤 정보들이 이 지도에 담겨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그 서울 지도 홈페이지는 그 서울시의 대표 어, 지도 홈페이지입니다. 접속 방법은 그 다음이나 네이버에서 검색창에 그 서울 지도라고 입력하셔도 되고 홈페이지 주소 어, 지아이에스 점 서울 점 지오 점 케이알로 바로 접속하셔도, 접속하셔도 됩니다. 어, 서울 지도는 말 그대로 이제 서울시에서 관리하고 있는 그 행정 공간 정보들을 지도 위에 표시해서 그 시민들이 인터넷으로 볼 수 있도록 한 지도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특히 다음이나 네이버 같은 그 민간 포털 지도에서는 제공하지 않는 행정 공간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서울 지도는 크게 네 개 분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시민들의 일상생활에 편의를 제공하는 생활지도, 또 서울이라고 하는 그 도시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도시정보지도, 또 서울의 통계를 보여주는 통계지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내에 거주하는 그 외국인이나 또 해외 관광객을 위한 외국어 지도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지금 뭐 화면상에서 보니까 정말 방대한 정보들이 많이 있는데 서울 생활을 시작하는 분들에게 어떤 지도 정보를 활용한다면 좋을까요? 이 중에서 골라주신다면요.
네, 네, 서울에 사시려면 제일 먼저 그 집값과 아, 전월세 값을 먼저 알아야겠지요. 아, 우리가 주택을 사고 팔 때나 또 전세, 월세 계약을 할 때 그 구청에다가 그 신고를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부동, 부동산 실제 거래가격을, 거래 가격을 그 월 단위로 표시한 생활 지도를 둘러보시고 어, 지역별 주택 거래 동향을 파악해 보시는 것도 어, 유익할 것 같습니다. 또 여성분이라면 그 여성들에 대한 구인구직을 돕기 위해서 그 여성일자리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 내가 사는 곳을 중심으로 어떤 일자리가 나와 있는지를 그 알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자영업을 지금 막 시작하고자 하는 그런 분들께서는 내가 사업하는 분야에 대해서 각 구청별 또는 그 동별로 기존에 어떤 업종이 있는지를 지도에 표시한 그 업종별 분류 서비스를 한번 활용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도시정보지도에서는 그 가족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그 관광시설이라든지 노인복지시설, 장애인복지시설, 또 여성복지시설, 어, 청소년 복지시설 등을 이제 그 주제도 형식으로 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시에서는 그 매년 그 서울 통계연보를 그 책으로 만들고 있는데요. 이 통계연보를 지도로 보여주는 어, 통계지도나 또 서울의 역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서울의 시대별 변천사와 또 서울의 고지도를 보여주는 어, 지도, 지도 전시관을 만들어 놨는데요. 여기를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어, 서울을 이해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 저, 아울러 저희 그 서울시에서는 그 지도를 그 길을 찾는 데 쓰이는 지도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생활에 필요한 그 정, 정보를 얻는 데 활용되는 지도를 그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네, 서울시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은 이 서울의 역사나 통계 자료까지 볼 수 있어서 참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외국인들을 위한 언어 지원도 되죠?
네, 됩니다. 아시다시피 그 서울은 뉴욕이나 런던, 그 도쿄 못지않은 국제 도시지 않습니까? 그 외국인을 위한 그 외국어 지도도 물론 볼 수 있는데요. 어, 예를 들자면은 그 외국어, 외국어 서비스가 지원되는 그 병원이라든지 음식점, 그 은행 등에 대한 정보를 어, 외국어로 볼 수 있고요. 이때 활용 가능한 외국어는 영어, 일본어, 중국어가 되겠습니다. 특히 그 서울 시내 투어를 위한 그 버스 투어 코스하고 또 도보 관광 코스를 지도 위에 표시해서 외국인이 그 불편 없이 생활하고 또 관광할 수 있도록 지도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지도를 사이트에서도 확인할 수 있지만 요즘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 등이 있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으로 봐도 좋을 것 같은데 어플리케이션도 있죠?
네, 어플리케이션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예, 그 소개를 해주실 수 있다면 어떤 것들을 통해서 활용할 수 있을까요?
어, 어플리케이션은 네, 마이투어 서울도 있고요.
예.
또 우리 저희 과에서 하고 있는 아, 스마트 서울 맵이라는 어플리케이션도 있습니다.
음. 그런 것들을 이제 통합적으로 그 지금 이용할 수 있는 분들에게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네. 어, 어, 스마트폰에서 그 이제 앱 검색창에서 그 아이투어 서울이라든지 어, 스마트 서울 맵을 다운로드 받아서 어, 타블릿 피씨나 이런 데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스마트 서울 맵이라는 지도도 역시 마찬가지로 말씀하신 서울 지도 안에 들어가는 속해 있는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거죠?
아, 아, 좀, 아, 설명을 좀 더 해야 되는데 그러면 아, 서울 지도는 예, 피씨나 노트북 아, 이런 데서 사용하게 되어 있고요.
예, 그럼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예.
아, 이동 중에는 아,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와 같은 이런 모바일 기기로 사용하기는 아직 아, 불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 이동 중에 사용할 수 있도록 아, 스마트 서울 맵이라는 앱을 만들어서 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시 정보기획관 김태준 팀장과 함께 서울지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